작전 모나크. 첩보를 모아서 철수해. 타이탄한테 죽지 마라. 네가 생존하면 쓰러진 아군이 다시 배치될 수 있다. 포인트를 얻어서 아군을 더 빨리 불러와.
Не успел, он меня уже увидел.
나이스.
Не.
가스가 접근한다.
어떻게 안 죽었냐 얘.
모나크 첩보를 확보했다. 부대원이 재배치한다. 타이탄이 열받았어. 방어하고 있다.
집결 지점 표시.
상공을 주시해.
아니 저 새끼 자꾸 지가 잡아먹다 자꾸, 자꾸 잡아먹네 저 새끼. 네.
적 공격이다. 작전 모나크의 첩보를 확보했다.
나이스.
부대원이 재배치한다.
상자 넘어서 있고 이거 참.
집결 지점 표시.
내긴 혼자 잘 싸우네. <laughs>
확보했다. 부대원이 재배치한다.
나 같이 가자고?
나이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가스가 온다.
아, 차는 또 왜 이래 이거.
내가 처치하지.
부대원이 재배치한다.
새끼야.
모나크 첩보를 확보했다. 상급 목표 확인.
안녕하세요.
제압해.
오랜 그리고 이거 들어오는 거 오랜만이구만.
나의 성취를 건드렸군. 끝까지 생존해서 첩보를 입수해.
응?
내가 처치하지.
경주 월드로.
어, 저 새끼 또 뭐야?
어, 당일날 당일로 간대. 할인해주나?
처치하지.
오, 오케이 오케이 공짜 공짜.
아직 안 끝났어. 최선을 다해라.
아니 애들이 끊임없이 와 미친 새끼들.
보급품 패키지 확인.
그치 그치.
아씨, 잘 맞추지도 못하면서. 진짜.
근데 진짜 엠포 놓고 싶었는데 진짜 진짜 용기가 안 났다.
시간 만료. 목표 실패다. 적팀이 스크림 장치를 활성화했다.
같이 갈래?
조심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킹콩이 온다.
어떤 거?
빨리 타. 내가 본다.
잠시만 얼마?
와, 차 큰 거 타고 왔네.
신청 안 나. 신청
아, 진짜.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야, 이거 작은 건물은 이게 안 된다.
가스가 온다.
보호가 안 돼. 어, 큰 건물만 돼.
나한테 맡겨.
이거 방과후 아닌 거가?
아, 에반데. 어, 나도 여기 올라가서 좀 때려야겠다.
모나크 첩보를 확보했다.
형들이
적이 강화하고 있다.
킹콩 때려야겠다. 야, 가운데다.
모나크 첩보를 확보했다. 가스가 접근 중이야.
여긴 안전해.
근처에 적이 있다. 부대원이 재배치한다.
폭탄을 설치했다.
발견. 준비해.
나이스.
지역을 노린다.
명중.
냉이 킹콩 분노.
지원이 오고 있다. 작전 모나크의 첩보를 확보했다. 현상금 목표를 식별했다. 가서 처리해.
쟤는 어디서 킬을 맞았네 저걸.
후방 조심해. 곧 리서전스가 끝난다.
어디 어디 지은 거야?
작전 모나크의 첩보를 확보했다.
나이스. 보라핑 잡았네. 내가 바로 보니까 나 저 킹콩 분노 피한다고 지금. 어! 이거 피할 수 있나? 건물 안에? 건물 안에? 이건 안 되겠지 당연히.
리서전스를 이용할 수 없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가스가 온다.
야, 킹콩 분노도 온다.
적팀이 스크림 장치를 활성화했다.
여기로 간다.
조심해. 킹콩이 온다.
야, 나 가다 죽겠는데?
중장갑차 발견. 고급 위치 표시.
아, 오케이. 살 수 있는 데가 있네.
가스가 접근 중이다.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나이스.
이십오 위 아니다. 이대로 계속해.
아니, 못 먹었어.
여기로 간다. 내가 처치하지.
아, 오케이, 다다.
명중.
나이스.
현상금 목표를 잡았다. 좋아.
내가 처치하지.
나이스.
모나크 첩보를 확보했다.
어! 야, 여기도 이게 맞네? 아, 아니, 아니, 저,
유에이비 연료 소진.
어?
나한테 맡겨.
와, 뭐야. 저 킹콩이야? 나 갑바 좀 볼래.
준비해.
아, 장난치나.
킹콩이 그쪽 지역을 노린다.
여기로 간다.
가스가 온다. 안전.
저기다.
야, 이거 째야 되는데?
모나크 첩보를 확보했다.
꼈어.
어, 자리 괜찮은데?
가스가 온다.
뭐야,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적팀이 스크림 장치를 활성화했다. 조심해, 킹콩이 온다.
안에 들어가야 돼. 이 층에 하나 더 있다.
목표 육안 조심해.
나이스! 와, 이거 안에 들어가도 안 되는구나. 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아, 내가, 내, 아, 오케이.
탑텐이다. 승리가 눈앞이야.
치료해줄게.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
맞다. 자기 안쪽에도 사람 있다.
모나크 첩보를 확보했다. 이 장치로 타이탄에게 공격 명령을 내릴 수 있다. 잘 써먹자고.
누가 챙겨둬.
네.
아군 확산탄 공습 접근.
저쪽에, 남은, 남은 쪽 확산탄.
내가 처치하지. 목표 육안 확인.
나이스. 왼쪽에 붙었어. 벽 쪽에.
작전 모나크의 첩보를 확보했다.
안에 있다.
그림 장치 목표를 지정했다.
나이스!
공격할 거야. 준비해. 킹콩이 그쪽 지역을 노린다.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가스가 온다. 승리해. 훈련의 성과를 보여줬어.
아, 나, 야, 나 포인트가 안 보인다. 포인트가 안 보여. 아, 마침 얼마 안 남았었는데, 그거. 와, 일 등이다. 또 내 목소리가 나온 거 아이가? 홀리 몰리. 내, 내 유튜브 들어가면은 난 이상한 사람도 있겠다. 혼자 말하는. <laughs> 아, 일 등. 달다.